녹색 부분에도 초벌을 할게요. 이게 좀 생각보다 진하게 보이지만
네.
어느 너무 밝게 들어가 버리시면은 사실 표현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음.
다시 한 번 더 칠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유화 같은 경우는 빠르게 그리는 것보다는 오래 진득하게 그리는 싸움이고, 수채화는 조금 생각보다 빨리 그려야 되는 그런 싸움인 것 같아요.
네.
싸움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데 <laughs> 즐겨야 되는데. <laughs> 그래서 요 뒤에는 채도가 낮은 색으로 산을 칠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명도는 뭘로 조절하는데 채도는 어떻게 조절해요?
네. 채도는 색깔을 조금 많이 섞어주시면 돼요. 이것저것 탁하게 만드는 거죠.
음.
그러면 이제 여기서 묘사를 들어가 볼게요. 약간 보이는 색감들을 조금 그려주세요. 나무 이파리 이 결 들어갈 때도 물기가 되게 많아요. 지금 제가 한 게.
음.
그죠? 그리고 이거 그냥 분위기만 내주시는 거지 똑같이 하나하나 다 칠하려고 하시지 마시고, 예. 드로잉을 배우셨다면 좋을 텐데 드로잉 하듯이 그러니까 야자수 표현할 때 선으로 이렇게 표현하시잖아요.
음. 네.
그 선으로 표현한다는 느낌을 가지고 표현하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또 알아서 또 그라데이션이 생기면서 섞이죠.
음.
네.
붓 두 개 쓰시는 것도 엄청 멋있습니다.
아, 그래요?
쌍, 쌍칼?
붓을 아, 붓 두 개 쓰면은 시간이 절약돼서 제가 그림 빨리 그리는 걸 되게 좋아해요.
아,
이렇게 한 다음에 좀 그 뒤쪽, 뒤쪽에 약간 어둡게 보이는 가지들이 조금 있어요.
네.
그런 데는 약간 청색을 이용해서 변화를 주시는 거죠. 갈색은 너무 또 많이 쓰시면은 되게 탁해요. 그래도 또 너무 안 쓰면 어두운 게 그 다양하게 표현이 안 되니까 쓰긴 쓸게요. 이거는 이제 야자 같은 경우에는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스케치하기가 어렵잖아요.
네.
꼼꼼하게 스케치하지 말고 제, 어, 제, 어, 색칠, 색칠할 때 스케치하듯이 그려줘.
색칠할 때.
스케치를 꼼꼼히 하면은 색을 그냥 채워 넣는다고 생각을 많이 하세요.
네. 네.
근데 색칠하는 것도 역시 색을 그냥 칠하는 게 아니라 드로잉 하듯이 스케치하듯이 그려주시는 거예요.
음.
예.
어떻게, 예.
뒤에 있는 건 더 연하게
맞아요.
하는 거잖아요.
연하게.
근데 그게 저 뒤에 배경보다는 또, 또 진해야 되는 거예요.
연한, 연하게 해도 되고 진하게 해도 되는데 채도가 낮아야 돼요. 그 다음에 색 변화는 그렇게 많지 않으면 돼요. 앞에 있는 애는 색 변화가 많아야 시선을 잡아 끌잖아요.
음.
얘는 조금 얘보다는 색깔 변화가 없고 뒤에 있는 애니까. 앞에 있는 애 같은 경우에는 색감의 변화도 좀 있어야 되지만 강약의 대비도 강, 심해야 돼요. 강약의 대비가 있어야 앞으로 더 돌출되어 보이거든요. 이 뒤에 있는 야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색 변화를 많지 않게 해가지고 표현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앞에 있는 물체는 색 변화도 많이 주고 묘사도 많이 하고 그다음에 강약, 아, 대비도 많이 주고.
묘사도 맞아요. 대비도 심하고, 예.
음.
자, 요렇게 하고 뭐 조금 더 표현하신다면 뭐 이런 풀, 풀 표현. 예. 요 정도 그리시면 되고, 이건 좀 완성도, 완성본이 아니니까 부분적으로만 그렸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요 정도만 그릴게요. 네, 좀 궁금증이 해결이 되셨어요?
네. 그럼 연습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 <laughs>